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여성들이 피부 트러블이나 뭐 피부 여드름 이런 거를 가지고 피부과를 가게 되면 보통 이제 처방을 받는 것 중에 보통 피임약을 처방을 받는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. 근데 사실 또 일반적으로 여성들이 뭐 피부에 뭐가 올라오거나 그러면은 뭐 진료를 안 받고도 약국 가서 피임약을 사서 먹는 친구들도 많이 있으세요. 근데 우리 여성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얼굴의 트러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얼굴에서 턱 아래쪽으로 나타나는 트러블 같은 경우에는 이 여성의 자궁, 생식기 건강이랑 관련이 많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들 이제 생리불순이 있거나 뭐 생리통이 있거나 뭐 질염이 잘 생기거나 자궁질환이 있거나 하는 여성들이 보면 이 턱 트러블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게 올라왔다 가라앉았다 생리 주기에 따라 또 그렇게 변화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양방적으로 보면 이제 호르몬의 불균형이 원인이라고 보니까 그 호르몬의 불균형을 조절해 주기 위해서 이제 피임약을 처방해 주시는 경우들이 일반적이세요. 근데 이제 그 피임약을 먹으면 물론 이제 피부가 깨끗해지긴 하는데 그 호르몬의 조절이 예를 들어 자궁과 난소가 건강하게 스스로 생리를 회복하고 호르몬을 안정시킬 수 있도록 회복을 해서 조절된 게 아니라 약이 조절을 해준 거기 때문에 약을 먹을 때는 좀 피부가 깨끗해지지만 약을 끊게 되면 그 상태가 더 반복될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피임약을 먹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제 자궁 난소가 건강하게 생리를 스스로 잘 조절할 수 있도록 이제 건강을 회복하는 그런 치료나 아니면 생활에서의 노력들이 꼭 같이 이루어져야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